기업의 생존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시대 흐름에 맞게 변신 변화를 거듭하는 거죠. 가정기업이었던 삼성도 반도체에 진출하면서 글로벌 기업이 됐고, SK 역시 출발은 섬유 제조업이었지만 석유, 화학, 반도체 등으로 체질을 바꾸면서 세계 2위 대기업이 됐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나라 기업 중에 가장 드라마틱한 변신의 귀재 하면 이 회사, 두산그룹이 아닐까 싶은데요. 127년이라는 두산의 역사를 보면 업종 전환이 거의 변신 로봇 트랜스포머급입니다. 두산의 첫 출발은 박승직 상점이라는 포목상이었죠. 이후 맥주 사업에 진출한 두산은 1990년대까지 OB맥주로 상징되는 소비재 기업이었습니다. 식음료, 생활용품, 유통 같은 사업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낙동강 페놀 유출 사건으로 위기를 맞으면서 두산은 살아남기 위한 변신을 합니다. 2000년대부터는 중공업 인프라 기업으로 환골탈태, 완전히 다른 회사가 된 건데요. 지금의 두산은 어떨까요? 야구, 두산타워, 포크레인과 같이 우리가 알던 두산의 이미지는 없습니다. 3년 전만 해도 채권단 관리를 받으면 거의 망했다, 이런 말을 들었을 정도였죠. 하지만 반도체, 로봇, 친환경 에너지 등 미래 사업으로 체질을 바꾸면서 또 한 번의 변신의 초석을 다졌는데요. 변신의 중심에는 박정원 회장이 있습니다. 23개월 만에 법정 관리를 조기 졸업시킨 건 물론 놀라운 실적 개선까지 이끌면서 부활을 알리고 있습니다. 9회 말 투아웃, 드라마틱한 반전 드라마를 쓰고 있는 두산, 박정원 회장의 이야기입니다. 박정원 회장은 박용곤 두산 명예회장의 장남으로 오너 4세 경영인이죠. 24살의 평사원으로 두산에 입사한 뒤 OB맥주, 두산건설 등을 두루 거치면서 밑바닥부터 경영 수업을 받았는데요. 그룹의 수장에 오른 건 2016년, 입사 32년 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두산의 상황이 어땠냐면요. 말 그대로 최악이었습니다.
당시 핵심 계열사인 두산건설은 건설업 경기 악화와 아파트 미분양 사태가 벌어지면서 조 단위의 손실을 냈습니다. 두산건설을 지원했던 두산중공업까지 재무 위기가 심각해졌는데요. 설상가상으로 그룹의 중추였던 원전 사업이 정부의 탈원전 정책으로 올스톱되면서 실적도 곤두박질 칩니다.
결국 2020년 산업은행의 채권단 관리를 받게 되었는데요. 이때 빛을 발한 게 바로 박정원 회장의 과감한 결단입니다. 그야말로 돈 되는 건 다 팔아서 뼈를 깎는 구조조정을 단행했습니다. 알짜 계열사였던 두산 인프라코어, 두산 솔루스는 물론 그룹의 상징이었던 두산 타워까지 지체 없이 매각했는데요. 이렇게 해서 마련한 돈이 3조 원. 여기에 박 회장을 비롯한 최고 경영진들도 급여의 상당 부분을 회사에 반납하면서 위기 극복에 동참을 했죠. 덕분에 두산이 23개월 만에 채권단 관리 체제를 조기 졸업. 지주사 두산의 부채 비율도 2019년 말 322.7%에서 2022년 3분기 기준 152.5%로 2배 이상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때만 해도 두산이 옛 명성을 회복하기는 어려울 거다, 이런 목소리가 많았습니다. 알짜 회사를 다 팔아 차 떼고 포 떼고 껍데기만 남았는데 뭘로 먹고 살 거냐, 이런 우려가 있었던 거죠.
역대급 실적으로 두산의 현금 밑천이 되어주는 건설기계 계열사 두산밥캣이 있지만요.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평가였는데요. 하지만 박정원 회장 취임 때부터 차근차근 준비해온 무기가 있었습니다. 과연 두산 부활의 신호탄이 된 새로운 성장 동력, 뭘까요? 두산의 미래를 책임질 첫 번째 먹거리, 바로 로봇입니다. 두산의 로봇 계열사 두산 로보틱스는 올해 IPO 최대 기록을 경신하면서 상장에 성공했는데요. 협동 로봇은 박정원 회장이 취임 때부터 점찍은 one pick 사업이었습니다. 때문에 유동성 위기, 채권단 관리를 겪으면서도 연구 개발, 투자를 아끼지 않았는데요.
이런 노력 덕분에 두산 로보틱스는 현재 협동로봇 국내 시장 점유율 1위, 중국을 제외한 글로벌 시장에서는 점유율 4위를 기록하며 확실한 입지를 굳혔고요. 아직 흑자 전환을 하지 못했지만 지난 3년 사이에 투하 자본 이익률이 70% 가까이 개선됐는데요. 투하 자본 이익률은 기업의 가장 본질적인 수익성을 가늠하는 지표로 불리는 만큼 두산 로보틱스의 수익성도 대폭 높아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박정원 회장, 물 들어온 김에 노를 제대로 젓고 있죠. IPO를 통해 확보한 자금으로 사업 확장도 본격화하고 있는 건데요. 최근엔 외식업 전용 로봇 시리즈를 출시하면서 B2C 시장에도 본격 진출했습니다. 조만간 교촌치킨의 매장에서도 두산의 치킨 튀김 로봇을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협동 로봇은 시장이 아직 초기 단계라 누가 먼저 빠르게 선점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일찌감치 협동 로봇을 점찍고 뚝심 있게 키워온 박정원 회장, 과연 로봇이 두산의 새로운 캐시카우가 될 수 있을지 기대해봐야겠죠. 두산을 책임질 두 번째 미래 먹거리, 수소입니다. 두산은 수소 사업과 연관된 계열사가 6개에 달하는데요. 박정원 회장이 수소에 진심인 데에는 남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지난 2014년 두산 총괄 사장이었던 박 회장은 미국 기업의 인수를 진두지휘하면서 수소 사업에 뛰어들었는데요.
당시 회사 내부의 반대도 상당했다고 합니다. 진입 장벽이 너무 높은 사업이라 성공하기가 어려울 거라는 우려였는데요. 하지만 박정원 회장은 과감히 밀어붙였습니다. 채권단 관리를 받을 때도 이 계열사만큼은 끝까지 팔지 않고 지켜냈는데요. 이렇게 성장한 회사가 바로 두산 퓨얼셀입니다. 국내 발전용 연료전지 1위 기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박정원 회장이 수소에 집중하는 이유 또 있습니다. 두산이 2010년대 탈탄소 전환 흐름에 뒤처지면서 수익성이 악화되는 어려움을 겪었죠. 때문에 미래 수소 시장에서만큼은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 이런 의지인 건데요. 박정원 회장, 발빠른 행보로 수소 value chain을 구축해 가고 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청정수소 생산 사업을 추진 중이고요. 세계에서 5번째로 가스터빈을 개발한 기술력을 토대로 수소터빈 개발에도 속도를 내고 있죠. 두산 퓨얼셀은 차세대 수소 연료전지 사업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고요. 여기에 수소 연료전지를 적용한 드론 사업, 또 수소 액화플랜트 사업을 통해 수소 저장 유통 사업에도 진출을 했습니다. 탈탄소 수소 경제 시대, 과연 두산이 first mover가 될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죠.
두산의 미래를 책임질 또 하나의 핵심 축, 반도체입니다. 박정원 회장은 채권단 관리 체제를 벗어난 지 2달 만에 반도체 후공정 기업 테스나를 인수했죠. 인수금액만 4,600억 원에 달했는데요.
사실 국내 시장만 보면 반도체 후공정은 재벌이 할 만한 사이즈가 안 되는 사업입니다. 그런데 해외로 눈을 돌리면 얘기가 달라지는데요. 이 분야 세계 1위 기업인 대만 ASE그룹의 경우 작년 매출만 14조 원이 넘을 정도로 세계 시장의 규모가 크고 성장세도 높은 분야입니다.
박정원 회장의 구상은 이렇습니다. 앞으로 반도체 후공정 테스트는 물론 패키징 사업 역량을 키운다면 그룹의 새로운 캐시 카우가 될 만하다. 향후 5년간 1조 원을 투자해서 두산 테스나를 세계 top 5 기업으로 올려놓겠다. 이런 각오인 건데요. 과연 반도체가 새로운 성장 엔진이 될 수 있을지 기대해봐야겠죠. 두산은 우리나라 최장수 기업 중 하나입니다. 위기 때마다 핵심 사업을 바꾸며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났고요. 특히 박정원 회장이 취임한 후 7년 동안 그 어느 때보다 혹독한 구조 조정을 겪었는데요. 9회 말 투아웃에서 그룹을 일으켜 세운 박정원 회장, 중공업 기업을 넘어 친환경 미래 첨단 기업으로의 도약을 꿈꾸고 있습니다. 과연 변신의 귀재 두산은 또 한 번의 트랜스포머 역사를 쓸 수 있을까요? 박정원 회장의 행보, 여러분도 함께 지켜봐 주시죠.